별로 안 반갑네요. 농담이고 반갑습니다. 아, 몸 괜찮습니다 지금은. 어젠 살짝 좀 달아올랐는데 타이레놀 먹고 자고 일어나니까 괜찮네. 몸에 자석 안 붙으시나요? 다리에는 붙을 수도? 잉, 이 새끼. 괜찮아. 미니언보다 얘 피를 깎아놓는 게 더 중요해. 깝치지 못하도록.
실수하지 마라.
아씨, 재미없게 하네. 이렇게 육렙 가면 안 좋은디?
적을 처치했습니다.
허허, 아칼리가 킬을 먹어버렸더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게임을 조져버렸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쟤 안 죽어!
더블 킬.
이거 어떡하냐 이거? 이 게임이 조져진 것 같은걸?
압도적인 힘으로.
아우씨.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우씨, 짜오야. 왜 그래? 왜 이렇게 혼자서 게임을 조지고 다니는 거야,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와, 씨!
Quadra kill.
뭐냐고! 와, 진짜 짜릿했다, 방금. 어, 잠깐만, 머리 띵해. 어, 잠깐만. 어, 너무 흥분했나봐. 머리가 띵해. 어, 어, 여운이 좀 있네. 이 내 장례식장 매드무비 하나쯤 달아줘도 되지 않나. 바로 증오의 사슬 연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나이스. 좀 하기 싫었는데 갑자기 아까 쿼드라 먹고 나서 갑자기 의욕이 생겨버리는 게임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약간 구도가 안 좋아 보이는디?
제압되었습니다.
허허. 은신해도 내 큐는 맞는다고? 아, 근데 이게 킬을 내가 다 먹었어. 내가 캐리를 해야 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좀 에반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트리플 킬.
아 진짜 이 쓰레기 뚜벅이 챔프 진짜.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짜오야.
제압되었습니다.
아 조졌는데 이건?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나진 않을 것 같긴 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나이스, 잘 피했다. 야 들어가면 다시 들어가면 이길 것 같은데? 이, 이기지 않냐? 들어가면?
나
어! Oh my god. 존나 세네. 대박.
제압되었습니다.
대박. 이걸 끌어줘? 감히 날 끌어? 다들 잘했네 그래도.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야 갑자기 못 끝내고 그런 거 아니지? 분위기 싸늘한데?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서지
확실히 끝나는 거 맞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우 씨.
제압되었습니다. 나
야, 이 끝나는 거 맞냐? 레오나야! 할 수 있다!
더블 킬.
안돼! 씨! 살짝 현기증 나네. 아니 만약 이걸로 진다면 갈리오야, 너를 미워하는 사람이 네 명이 늘어날 거야. 이 세상에서. 이 세상에서 널 미워할 사람이 지금 네 명이 늘어날 거야. 아니 왜 그래 자꾸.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갑자기 어? 아 제발 왜 그러냐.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게임을
아 어지러워. 아니 그냥 끝나는 게임을 왜 갑자기 흥에 겨워서. 아니 진짜 질라고 해도 억지로 전 거 같잖아 저러면은. 아니 근데 마지막 가니까 역시 다리우스가 별로 안 좋다. 못 버텨 그냥 상대 딜을.
이번 주 근무요? 그냥 그랬어. 그냥 똑같이. 이제 그냥 똑같음. 그냥 가서 하는 게 그냥 정해져 있어가지고 이제 다만 이 무료한 시간이 언제 빨리 지나갈까 그런 생각밖에 없어요. 아, 빨리 자유를 얻고 이제 방송 한, 응? 야, 그거 하고 싶다. 야, 눈 뜨면 방송 키고 뭐, 응? 계속 하다가 그냥 이제 자면 방송 끄는 거고 이제. 이번엔 진짜 열심히 함. 소집 해제만 안 해주면. 이미 자유란 걸 지금 뺏겨버려가지고 이제 자유를 주- 나한테 준다? 그럼 바로 열심히 삼. 아니 그리고 자꾸 누가, 아니 왜 공이 가고 나서 그 전보다 더 많이 함 방송 이러는데 팩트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이게 오해라니까? 아니 그거임. 가기 전에는 이제 자주는 안 키는데 키면 오래함. 근데 이제 공익은 이제 자주 키는데 오래 못함. 이 차이가 있어요. 던파 맨날 들어오던데 던파 방송 해주면 안 되나요? 저 아닙니다. 왜 이었어요? 아니 공익이 어때서? 에이, 안되겠다. 넌 내가 때려 죽였어. 나 혼내줘야 되겠어. 왜 가끔 왜 왜 가끔씩임. 오케이, 말 걸고 때리기. 개손해. 하는 중.
First blood. Double kill. Triple kill. 적을 당했습니다.
아, 깨비. 야, 너라도 살지 그냥. 나쁘지 않은데 구도? 변신만 못하면 되거든?
Double kill.
Nice nice nice. 야, 뭔 개망이야. 개망 한 거 같기도 하고 라인은? 난 개이득이야. 몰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깝쳐. 아니 야 녹턴아, 니가 이걸 먹으면 나래의 속은 얼마나 뒤집어질까. 참지마. Q 긁어버려 그냥. 그렇지, 그냥 다 먹어 그냥. 와, 저걸 다 안 먹어? 나였으면 바로 Q 슉 하고 한 바퀴 그냥 돌려가지고 그냥 육 렙 찍었겠다. 어, 네. 아무 일 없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무 일이 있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어디서 왜 자꾸 나르 소리가 나냐? 근데 나만 들리냐 이거? 아까부터? 왜 자꾸 나르 소리가 들리지? 아이, 내 몸에서 나는 소리 같은데? 어? 아니, 사일러스 목소리가 굉장히 귀여워지게 바꿨네. 자, 내려가주긴 할게. 야, 녹턴아, 그걸 박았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오케이 잡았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지금 아무도 못 맞거든. 그냥 강패거든요 지금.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안 죽지.
적을 처치,
안 죽지.
적을 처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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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쫓아가서 저 저 잡는 거 봐라. 저 저.
파괴.
<laughs> 아니, 아니 왜? 아니 왜? 제발 그것만은. 그래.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승리!
아니 이거 투표를 해야 되나? 그냥 내가 제일 잘했는데? 나한테 투표 없나? 아, 도달하였는가. 아, 승규자 내일 마무리할까? 긴밤 하신다면서요. 저는 그런 말 한 적 단 한 번도 없습니다. <laughs> 아니 언제? 아니 내가 언제 그런 말 했어? 한번 볼까? 그냥 어? 휴방 때리고 대신 주말 이틀 다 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어딨어 그런 말이. 아니 근데 님들아 들어보셈. 오늘은 내가 근무를 하고 와서 조금 피곤해서 빨리 끄는 거고 내일은 주말이니까 길게 하지 않을까? 저 안 나가면 대구는 누가 지켜요?